자, 여러분들 지난번에 그 베개 그 꾸미기 해놓으니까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좀 취향을 좀 많이 타죠. 오독오독해서 오독오독한 거 씻기 뭐 해요. <laughs> 취향이든 아니든. 그러면 일반적으로 좀 통상적인데 조금 눈에 띄는 그런 또 데칼이 또 있습니다. 꾸미기. 데칼도 되고요. 요거는 지난번에 예전에 시청자분이 찾아주셨는데 또 최근에 또 시청자분이 한 번 더 찾아주셔서 늑구님 요것도 한번 써보세요 하시더라고요. 봤더니 옛날 링크도 살아는 있어요. 그래도 뭐 좀 지난 영상이니까 또 재업도 하고 영상 한 번 더 올려가지고 조회수 올라오면 또 저도 좋고요. 뭐든 항상 그 시기라는 게 있잖아. 이렇게 기운이 왔을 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한번 받아보세요. 이게 뭐냐니까, 그러니까 제가 얼핏 듣기로는 유명한 스트리머 분이 이제 본인이 그 본인 아이콘이라고 해나 그걸로 만들어준 거다 그러더라고요. 실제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게임 내 보면은 요 물개 모양 보이시죠? 물개 모양 그 데칼하고 그 다음에 꾸미기, 예, 여기 있습니다. 요거 데칼은 탱크에도 붙일 수 있고 비행기에도 붙일 수 있고요. 꾸미기는 뭐 비행기는 안 되니까 탱크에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본인이 신규 유저다, 신규 계정이다 하면은 요 밑에 이런 거 받을 수 있습니다. 신규 계정은 뭐 아시죠? 뭐 10만 실버 라이온에 뭐 7일 풀미 뭐 탱크 대여에 받을 수 있으니까요. 부스트하고 받으시고요. 그래서 그럼 이게 어떤 거냐? 게임 내에서 꾸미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 나 아무리 그래도 차마 이거 베개는 못하겠어. 그럼 요거 이건 어디 있냐면, 이것도 어디 있냐면은 기타다. 자, 이게 위치가 어디냐면은 기타 장식물에 기타에 그 베개 옆에 있더라고요. 옆에 보니까 보이죠? 바주르. 이겁니다. 물개. <laughs> 예, 이겁니다. 베개 치워. 예, 바주르. 이 친구입니다. 좀 보시면 되나? 이겁니다. 어때요? <laughs> 오독오독한 거 싫어요. 나 이거야. 예. 자, 베개 치워. 예. 예, 베개 치우고 이제 바주르다. 바주르로 가는 겁니다. 자, 어때요? <laughs> 물개입니다. 그리고 이거 물개 데칼도 있을 겁니다. 아, 있네. 여기 있죠. 로고 있네요. <laughs> 아, 엄청 크지네. 자, 어때요? 요거. 야, 이게 너무 커지니까 좀 무서운데. 자, 이거는 탱크에다 한번 붙여볼까? 아, 비행기에다 한번 붙여볼까? 여기다가 이거 됐죠? 로고에 이거죠?
자, 어때요? <laughs> 이렇게, 예, 여기 있습니다. 로고, 바주르. 아마 이게 유명한 스트리머가 주로 쓰는 그 스킨, 유저 스킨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기념으로 만들어줬다 하더라고요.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제가 듣기는 들었습니다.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알려주세요. 하나 더 있나? 잠깐만요. 그리고 저 탱크도 받을 수 있네. 잠깐만, 있겠다. 저 탱크 보자. 미국일 것 같다. 미국의 육군에 여기 있다. 이거다. 맞다. 이미 받아져 있다. 이겁니다. 장비. 요것도 주네요. <laughs> 요것도 줍니다. 골장비는 아니고 그냥 일반 장비인데 주네요. 요것도 줍니다. 일반 장비인데 LUT 요거 정규로 있죠. 10.0짜리인데 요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신규 계정 아니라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아마 비행기도 있을 겁니다. 공군도 여기 있네. 예. 이것도 일반 장비예요. 1.7 1랭크. 요것도 줍니다. <laughs> 뭔가 왠지 슬프다. <laughs> 자, 이렇습니다. 받아보실 분들 받아보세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잠깐만, 여기다가 그게 들어가야 되겠네. 그렇지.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네. 이게 정답이네. <laughs> 자, 어떻습니까? <laughs> 이게 정답이네. 예, 이거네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바주르. 받으십시오. 바주르. 끝.